점퍼 자켓을 만드는데 어, 제일 먼저 어, 유념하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있어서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지퍼는 삼 호 내지 오 호의 지퍼를 사용합니다. 삼 호와 오 호의 차이는 뭐 코일도 마찬가지지만 여기 어, 지퍼가 차지하고 있는 폭, 그죠? 삼 호는 한 사 밀리미터 정도가 되고 오 호는 한 육 밀리미터, 칠 밀리미터 정도 되죠. 그래서 폭이 서로 다릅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날개 부분도 다르죠. 패턴에서 보면 앞 중심선을 기준으로 해서 양쪽으로 약 일 센티미터의 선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선에 반집업 지퍼의 부착 위치라고 되어 있지만 실제로 요 라인은 쭉 밑으로 내리면 집업 지퍼의 부착 위치라고도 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중심선에서, 중심선에서 요만큼의 양쪽으로 폭이 나눠지고 요 폭은 지퍼가 달렸을 때 앞 중심선에서, 앞 중심선에서 이만큼 이만큼 차지하는 그 폭과 일치하겠죠. 그러면 집업이나 반집업을 할 때 원래의 앞 중심선에서 이만큼 이만큼은 지퍼를 달 때는 결국 시접으로 처리가 된다라는 말이겠죠. 이 부분이 지퍼가 달릴 때의 시접입니다. 아, 그럼 시접이 있으니까 패턴을 자를 때 요 앞 중심선을 기준으로 해서 잘라야겠죠. 시접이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자, 그러면 맨투맨이라든지 다른 그 옷들에서 내가 지퍼를 달려고 한다. 그러면 별도의 시접을 두지 않고 앞 중심선을 잘라서 좌우로 그 부분을 이제 시접으로 하면 된다라는 결론이 나오죠. 자, 근데 우리는 이번에 뽀글이 원단이라든지 이런 털이 달린 원단을 할 때 앞 중심선 부분, 앞 중심선 부분에 일 센티미터 시접을 더 주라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원단은 자체의 두께도 있고 요거 달았을 때 보통 음, 삼 호나 오 호를 쓰게 되면 요 폭, 요 폭이 조금 넓게 됩니다. 그리고 이 털 원단을 하면 털이 막 날리니까 여기에다가, 어, 오버록을 쳐서, 뽀글이 원단도 그렇고 오버록을 쳐서 예, 약간 깎이는 부분도 있죠. 그래서 그 시접을, 앞 중심선의 시접을, 어, 조금 더 줍니다. 한 일 센티미터 가량 더 줘서 재봉을 해서 이렇게 남겨줄 거거든요. 그래서, 어, 말의 결론은 얇은 원단을 쓰실 때는 앞 중심선을 잘라서 좌우를 그냥 시접으로 쓰시고, 이렇게 두꺼운 원단을 하실 때는 그 앞 중심선에서 각각 일 센티미터의 시접을 더 줘서 뭐 이게 전처리할 때 뭐 깎아낼 분량이라든지 이런 거 할 때 이렇게 센터 잡기가 좋게 하기 위해서 일 센티미터의 시접을 더 줍니다. 두 가지 차이점 나왔죠. 얇은 원단은 그냥 앞중심선을 잘라서 좌우로 시접을 써버리라. 두꺼운 원단은 별도의 시접을 더 플러스 해줘라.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어, 이게 원단의 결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요거는 우리가 밍크라고 보통 얘기하는 털이 약 일 센티미터 가량이 되어 있는 털 원단입니다. 퍼라고 하죠. 어, 퍼 원단인데 재단을 할 때 그러면 이 결이 있을 건데 결을 어느 방향으로 하느냐, 음, 무늬가 어, 없고 옷 자체의 색깔이 짙을 때 부드러운 느낌으로 하시려면 털이 내려가는 방향으로 재단을 하십니다. 내려가는 곳이 아래쪽이 되도록. 근데 요거 같이 무늬는 있어요. 근데 내려갔을 때는 너무 잔잔한 느낌이다. 이러면 반대로 뒤집어서 재단을 하십니다. 그러면 털이 세워지면 중력에 의해서 세워지기도 하고 입다 보면은 털이 세워지죠. 그러면 색깔이 약간 더 선명하게 나와집니다. 자, 이런 원단에는 벨벳도 있습니다. 벨벳도 어, 부드럽고 은은하게 쓰려면 아래쪽으로 밑이 향하도록 재단을 하고, 조금 더 선명하고 광택 있게 쓰려면 거꾸로 털이 역방향이 되도록 재단을 하십니다. 음, 근데 털이 또 긴 한 이 센티미터, 일 점 오 센티미터 이상 뭐 삼 센티미터까지 되는 그런 펄들은 뭐 알파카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긴 털을 가지고 있는 원단은 주로 아래쪽을 향하도록 재단을 하십니다. 재단의 방향은 딱 정해진 건 없다. 내가 쓰고 싶은 방향으로 쓸 수 있으되 일정한 방향으로 써라. 그리고 털이 긴 거는 아래쪽으로 향하도록 해라. 얘는 약 일 센티미터 가량이기 때문에 저는 거꾸로 해줬습니다. 자, 집업 점퍼 하겠습니다. 어, 먼저 번의 거는 그냥 앞중심선을 잘라서 그 앞중심선 옆에 있는 부분을 갖고 시접을 처리해서 어, 우리가 집업을 해봤고요. 이번에는 앞중심선에다가 일 센티미터 시접을 더 줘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두 개의 차이는 어, 원단의 성질이겠죠. 원단이 두껍거나 뭐 털이 많거나 전처리를 해줘야 된다든지 이런 거, 그리고 오 호를 쓸 것인가 어, 삼 호를 쓸 것인가 이런 거에 따라서 달라진다. 자, 이번에 집업은 잘라서 한다. 저번 거는 그냥 했다. 자, 여기 똑같이 너치점, 너치점, 너치점을 표시해 놓습니다.
자, 이쪽이 앞중심선, 여기에 어, 너티점이 있거든요. 너티점을 잘 살펴보시고 하셔야 됩니다. 조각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는 지퍼가 달려야 되죠. 지퍼가 달릴 때는 그 앞중심선의 길이도 중요하기 때문에 꼭 너티점을 내어서 너티점끼리 잘 맞춰주십니다. 그럼 털을 방향을 이렇게 거꾸로 해놨으니까 재봉하실 때 털이 역행되지 않도록 살살 좀 이렇게 주물러서 털을 쓸어내 주시면 좋겠죠. 둘 다 사선 방향으로 재단을 했기 때문에 서로 늘어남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한 줄 했죠. 이렇게 반대로 쓸어 올리시면 재봉선 부분이 자연스럽게 연결이 됩니다. 그 다음 여기에서는 뭐 이렇게 갈라서 해주셔도 되고, 두꺼워지니까, 시접이 두꺼워지니까 이렇게 갈라서 다려주셔도 되고, 중간으로 요 그림 쪽으로 모아서, 포인트 그림 쪽으로 모아서 해주셔도 되시겠습니다. 그거는 하시고 싶은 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하나 연결했고 윗부분 하나 더 연결하겠습니다. 있으니까 한번 이렇게 보강을 해 놓겠습니다. 그러면 재봉선은 문질러서 틀을 이렇게 둔다. 자, 그러면 한쪽 되었고, 반대편 여기는 숨긴 주머니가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되죠. 먼저 포인트 색상 숨긴 주머니에 손 등감이 들어갈 부분, 입구 부분에 이렇게 심지를 부착해 놨습니다. 주머니 입구입니다. 손등감이 될 원단은 좀 크게 넉넉하게 잘라 놓으십시오.
그 다음에 숨긴 주머니에 입구 양쪽 끝 딱 잘라주시고, 여기는 반대로 뒤집어지는 부분이니까 가위밥을 줘서 자연스럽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입구 쪽에 시접 펼쳐주시고 여기 끝도 펼쳐주시고 상침 놓겠습니다. 상침 놓을 때 늘어나지 않도록 당기면서 하지 마시고 이렇게 좌우로 펼치셔서 하십니다. 숨긴 주머니에 입구 부분 처리해 놨습니다. 포인트를 부착할 부분, 여기 숨긴 주머니에 손바닥이 될 부분을 요 위판 재단하실 때 같이 재단한다. 여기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위치를 맞춰 보십니다. 위치 확인해 놓으시고요. 뒤집어 보셨으면 손등감과 손바닥감 나오죠. 자, 여기 손바닥감이 이렇게 큰 이유는 그냥 어, 얼마만큼인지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잘라 놓은 겁니다. 얘가 너무 크면 밑에 포인트 그림에 닿기 때문에 좋지 않거든요. 그래서 조금 잘라낼 겁니다. 위치 맞춰주시고 여기까지 왔다. 여기 꺾임선 잡으셔서 이렇게 밑에까지 그냥 내려가 주십니다. 그 다음 반대편에 여기선 포인트 <coughs> 입구에 한 오 밀리미터 정도 더 주머니 부착 그 입구 쪽으로 보내주시고, 밑에 부분 하시고 당겨 오셔서 맞춰주시고, 이제 위치가 잡혔죠. 요 선으로 해서 나중에 오버록을 하십시오. 오버록 하는 이유는 얘 털 때문에 하는 겁니다. 만약에 털이 없으면 그냥 놔두시고 그냥 자르시면 되겠죠. 근데 얘가 털이 있기 때문에 요 선은 오버록을 해서 마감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재봉선이 요 선하고 비슷한 위치로 되겠죠. 오버하지는 않게 하십니다. 그 다음 아래쪽에 마지막 선 이렇게 되는 부분, 여기 나이키 끝부분을 살려주기 위해서 이 부분을 어, 집업할 때는 제가 요까지 요 포인트 선이 요 바깥선 옆선까지 가도록 했는데, 그랬더니 조금 나이키 모양이 너무 퍼지는 듯해서 줄였거든요. 줄이다 보니 여기에 옆선이 나왔습니다. 오늘 제가 그래픽으로 어떻게 변경을 해놨다 설명을 하겠습니다. 여기가 포인트, 각각의 너치점을 잘 지키셔서 하십니다. 여기서도 재봉선은 가름솔 하시거나 중심으로 모아주십니다. 원단의 두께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고 했습니다.
자, 요 부분 할 때 여기 가위밥을 한번 주셔야 요 시접이 펼쳐지겠죠. 자, 여기 주의해서 보십니다. 여기까지 왔다. 요 선에 요 지점에 가야 되겠죠. 그러려면 여기에 가위밥을 한번 주셔야 됩니다. 여기까지 왔다. 자, 여기서는 각을 이렇게 돌려서 맞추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나이키의 로고선이 요 끝에 옆선 끝까지 안 가고 옆선에서 조금 안쪽으로 들어온 상태가 되죠. 자, 이 부분에 이렇게 되면 여기 시접선이 모이죠. 이 시접선이 모일 때 가름솔 하시거나 내지는 요 중간으로 모아진다. 그럴 때 요 선이 같이 받치면 너무 불룩해지니까 조금 짧게 해서 되도록 요 시접선보다 얘가 조금 짧아지도록 해주셔야 됩니다.